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여러분들 지금 이 여름에 뭐 시원한 것도 드시고 싶고 콜라도 어쩔 때는 시원하게 막 속 답답할 때 한 잔 시원하게 드시고 싶잖아요. 그런데 우리 암 환자분들이 어 이런 거 드실 때 또는 드시고 싶을 때 어 이거 먹어도 될까 막 마음 안에서 죄책감이랑 여러 가지 감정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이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음식을 드실 때 정말 중요한 원칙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게 무엇이냐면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게 안 좋은 음식을 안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. 꼭 기억해 보세요. 좋은 음식을 먹는 게 안 좋은 음식을 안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. 무슨 말이냐면요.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안 좋은 음식, 우리가 이거 이거는 나쁘다 하는 음식들을 안 먹는 거에 굉장히 집중하시거든요. 그런데 그런 거 드실 수도 있어요. 그거 한두 번 드신다고 무슨 일 나지 않아요, 암 치료에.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그날 그날 아 좋은 음식이라고 암 치료에 있어서 내가 이거 도움된다라고 했던 그런 음식의 리스트들 있잖아요. 그거를 드시는 게 더 중요해요. 그걸 내가 먹고 있다면 중간중간 가끔 내가 어, 정말 먹고 싶은데 안 좋은 음식으로 분류된 음식들이 있잖아요. 가끔 우리가 뭐 치킨 닭다리도 하나 먹고 싶고 콜라도 그냥 한 모금이라도 시원하게 정말 마시고 싶고 그럴 때 있잖아요. 그런 거 드실 수 있어요. 그것 때는 무슨 문제 안 나요. 그런 거 드셔도 되는데 안 좋은 것을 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날 그날 좋은 음식이라고 아, 내가 꼭 먹어야겠다라고 해놓은 어떤 음식의 리스트들, 그거를 먹는 게 더 중요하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음식을 먹는 거에 집중을 하시고요. 안 좋은 음식을 안 먹는 거에 집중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을 자꾸 줄이셔야 돼요. 그리고 가끔 여러분들이 너무 드시고 싶을 때 그냥 맛있게 한번 드세요. 왜 여러분 가슴 막 답답할 때요, 콜라 아주 시원한 거 한 잔 마시면요, 속이 뻥 뚫리고 엄청 시원해요. 그러면 그때 오는 그 만족감하고 행복감 있죠. 그때 나오는 도파민, 세로토닌이 면역력을 훨씬 많이 올려줘요. 그래서 이 음식이 들어와서 어떤 뭐 나쁜 작용을 하는 것보다 오히려 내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맛있게 한 잔 먹는 그것, 그것으로 인해 오는 면역력 증강이 더 많다. 그래서 주구장창 하루 종일 나쁜 음식만 먹으면 안 되죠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 먹어야 할, 어, 내가 좋은 음식, 중요한 음식이라고 한 거, 그것을 먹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어, 조금 이거 안 좋은 음식이라고 하긴 했는데 아, 나 오늘 이거 먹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 그런 음식들이 있잖아요. 그거는 중간중간 먹을 수도 있다. 대신 아주 행복하게 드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 원칙 잊지 마세요. 안 좋은 음식 안 먹는 거 집중하지 마시고 좋은 음식 드시는 거에 집중하세요. 우리 암 환자분들 정말 행복하게 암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